조금 전에 나간 학부모, 과거에 제가 알던 사람입니다. 그 학부모의 아이, 그리고 우리 아이, 같은 반이겠죠. 우리 아이를 구한 남학생도 같은 반이겠죠. 그 남학생의 움직임, 아주 오래전에 봤던 기억이 납니다. 그 아이의 부모가 누군지도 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아이가 전에 다니던 학교에서 퇴학을 당한 후에 이 학교에서만 전학을 받아줬습니다. 과거에 서로 알던 부모들의 아이들이 같은 학교, 같은 반, 세 명이 우연일까요? 학생들을 감시하고 있는 CCTV들, 그게 뭘까? 처음엔 담임교사인 최일환 씨를 의심했었습니다. 그런데 여기 천장에도 감시 카메라가 있습니다. 본인이 본인을 감시하진 않겠죠? 누군가 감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습니까? 당신 누구야?